음. 가자. 유형편을 진행하자꾸나. 어, 어디서부터 안 되는 거?
저 개념편 안 되는 거 하나 있어.
아, 개념편 먼저 볼까?
네.
음.
팔십팔 쪽에
팔십팔 쪽에 음.
십, 십 번, 십일 번.
십 번, 십일 번.
십일 번.
음. 십 번 문제를 보면 어, 이런 이제 도형들이 있잖아. 맞지?
네.
그럼 첫 번째 거는 x제곱이고, 맞지?
네.
겹치지 않게 붙여서 하나의 큰 직사각형을 만든다 그랬어.
네.
그래, 만든다 했기 때문에 그 직사각형은 어떻게 되냐면 x제곱이 되고 <clears throat> 우리가 배우는 단어는 지금 인수분해잖아, 맞지?
예.
그러면 인수분해 이용해야 될 거 아니니, 맞지?
예.
일단 있는 걸 적어보자. x제곱이라는 게 하나 있고 사 엑스라는 것이 있고 사 엑스 맞지? 그 다음에 삼이라는 게 있겠지.
네.
맞지? 어, 있단 말이야. 어, 배우고 있는 단어로 생각해봐. 인수분해 단원이야. 맞지? 어? 인수분해 할 수 있겠니? 일 플러스니까 둘 다 뿔뿔. 안녕하세요. 뿔뿔. 오케이? 그러면 x 더하기 삼이 되고 x 더하기 일이 된다는 거네? 오케이? 그러면 뭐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어느 하나는 가로가 되고 어느 하나는 뭐가 된다는 말이야? 세로가 된다는 말이지.
네.
어느 하나는 가로가 되고 어느 하나는 세로가 된다 이 말이지. 되겠어?
네.
음. 가로가 되고 세로가 되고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둘레 길이잖아, 맞지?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십.
더해주고 여기다 몇 배? 두 배 주면 되겠지. 되겠어요?
네.
자, 십일 번 x제곱이 두 개 있고 오엑스가 있고 배우는 단어로 생각해봐. 오엑스가 되면서 이 엑스 제곱 되고 오엑스 되고 더하기 숫자가 삼이야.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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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엑스고 이엑스고 그럼 이, 일이 될 것이고 삼, 삼, 일이 되겠지, 맞지? 그러면 삼 엑스, 이 엑스 플러스고 플러스니까 둘 다 부호 같고, 맞지? 플러스 플러스 같지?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삼과 x 더하기 일로 되니까 얘가 가로, 어, 세로, 세로, 어, 가로, 세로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둘이 역시 더해줘서 곱하기 이 해주면 된다는 거겠지요. 되셨나요?
예.
네, 또.
유형편은 다 고, 고치긴 해가지고.
음. 그 어려운 거 이런 건 다 됐어?
네, 다 고쳤.
어, 진짜 어려울 건데? 다른 건 없어?
네, 다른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한번 마무리가 되거든. 팔십구 쪽이야. 팔십구 쪽. 이제 이 구조만 명확히 되면 이쪽 팔십구 쪽의 내용들이 어, 좀 복잡한 것밖에 없기 때문에 자, <clears throat> 복잡할 때는 이 공통점이 있잖아. 오케이? 시각이 먼저 길러져야 돼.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있고 삼 엑스 더하기 일, 삼 엑스 더하기 있고 y 더 빼기 y 빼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 복잡거나 공통적인 게 있으면 치환을 해야 돼. 복잡거나 공통적인 게 있을 때 치환. 잠시 다른 걸로 바꿔서 생각해야 돼. 이 말이야. 음. 근데 두 번 말을 하게 중학교 때 이렇게 바꿔서 생각하는데 시각, 시각, 시각이 무슨 말이냐면 이걸 한꺼번에 보고 바로 할 수 있어야 돼. 뭐의 제곱? 맞지? 뭐 곱하기 두 배 있지, 맞지? 일이고 얘는 a 더하기 b 빼기 일의 완전 제곱이 되는 거야. 다시 뭐의 제곱? 일의 제곱 두 배에서 a 더하기 b 일하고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얘는 a 더하기 b 빼기 빼기 일의 완전 제곱이 되는 거야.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b제곱 공식에 의해서, 맞지? 어, 그런 시각이 바로 되어야 돼. 아직 이제 연습하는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a 더하기 b를 a로 치환이 되는 거야. 잠시 바꿔 생각했다 이 말이야. 알겠지? 중학교 때 보통 이럴 때 a라는 문자를 쓰고 고등학교 때는 small t라는 문자로 줄였어. <clears throat> 되기 때문에 a제곱 여기서는 바로 되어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는 알겠지? 망설임 없이 얘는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답이 아니잖아, 맞지? A 더하기 B, small a, small b를 나타내야 되니까. 이제 잠시 바꿔서 생각해서 간단해졌잖아, 맞지? 그럼 원래대로 바꿔줘야 되는 거야. 단계를 한번 살펴보자. 단계를 한번 살펴보자. 어떤 단계를 진행하는지. 공통적인 게 있기 때문에 치환을 썼어. 알겠지? 표현하는 거 A라고 분명히 하고 써야 돼. 이거 안 적고 뭐 이렇게 해버리면 누가 A가 뭔지 어떻게 알아, 맞지? 하고 괄호 열고 치환 이런 단어를 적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보고 간단했단 말이야. 그런 다음 다시 원래대로 원래대로 A 더하기 B를 집어넣어서 다시 마무리를 해줘야 돼. 이렇게 끝내는 친구들도 있어. 아, 그러면 안 돼. 전혀 그냥 다른 거니까. 자, 이 공통적인 게 보여야 돼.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이 함부로 는 같은 거 붙이지만 는 아니 같지는 않잖아요. 이 x 빼기 y를 a로 잠시 치환을 할 거야. 됐지? 치환할 거야. 그럼 다 있으면 자, a 빼기 더하기 일 되고 a가 되고 빼기 삼십 되는 거야. 요 식은 앞으로 많이 접하게 될 거야. 요 식이. 요 식은 앞으로 많이 접하게 될 거야. 어떻게 해야 될지. 요런 모양이 많이 접하게 될 거야. 전개해야 돼. 전개해야 돼. 전개, 전개, 전개. 뭐 있는 그대로 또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유형이야, 유형. 요런 걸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a제곱 더하기 a 빼기 삼십. 보이니? 이 인수분해가? 보이니? 불러볼래?
A 플러스 육 육 A 마이너스 육.
A 플러스? 뭐 잘한다. 그러면 됐어. 여기까지만 되면 됐어.
뭐예요?
수학 그거 하고 이 번 삼 번 다 어.
이 번, 삼 번 다 해가지고 네 개 사 번 해요?
어, 그 다음 과학 강의.
네.
오케이?
집에서 과학 강의 다섯 개 들어왔어요.
야, 그럼 거의 끝나겠네. 문제 풀고. 문제 아직 안 샀지?
이거 지금 엄마한테 말해놨는데 지금 돈을 아직 못 받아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일단 좀 이따 볼게. 요렇게 됐어. 잘했어. 그럼 A 자리에 이제 원래대로 집어넣는 거야. 어떻게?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육, 이엑스 빼기 y 빼기 육. 이렇게 진행되는 거지. 됐니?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거. 이제는 이제 요게 많이 보일 거야. 이런 것들이 알겠지? 이제는 이거 뭐의 제곱, 뭐의 제곱이니까 맞지? 바로 되면 제일 좋겠고, 바로 될 수 있도록 이제 연습을 하는 거야. 뭐니? 둘이 한번 더 해주지. 더해주면 a 빼기 일, b 빼기 일 이렇게 한번 빼주지. A 빼기 일 빼기 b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 끝이 되겠지. 둘이 한번 더 해주니까 a 빼기 일, b 빼기 일, a 빼기 일 빼주니까 빼기 b 더하기 일 되겠지. 근데 간단히 해야 돼. 간단히 얼마? A 더하기 b 빼기 이. 순서는 상관없어. A 빼기 b 이렇게. 오케이? 근데 전개하면 누가 나와야 돼? 뭐 이런 식으로 형태가 만들어지거나 이래야 되겠지. 맞지? 자, 근데 원래 풀 때는 이렇게 되어 있지. A 빼기 일을 large A로 두고 B 빼기 일을 large B라고 두고 치환. 여기도 치환. 알겠지? 그러면 A제곱 빼기 B제곱이 생길 것이고 A 더하기 B, A 빼기 B 합차 공식이지, 맞지? 그런 다음에 대입해주면 되겠지. 아니, 아니요. 이렇게 진행이 되겠지. 오케이? 됐니? 자, 그 다음 요 과정. 어? 뭘 치워야 되는지 알겠지? 맞지? X 더하기 일의 A, 그 다음에 Y 빼기 괄호를 왜 왔지? B. 이렇게 치환정보. 치환정보. 오케이? 그러면 A제곱 이의 에이비 더하기 B제곱. 맞지?
음, 네.
보이겠지? 그러면 A 더하기 B의 완전 제곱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집어넣자. 삼 엑스 더하기 일, y 빼기 이를 집어넣고 제곱을 해주다 보니까 전개해주면 삼 엑스 더하기 y 빼기 일의 완전 제곱이 되는 거지. 알겠니? 오케이? 여기서 잠깐 좀 익숙해지게 구 다시 일 번만 조금 봐줘. 요거 똑같이 한번 해서 한번 맞춰봐봐. 넘어가 볼게. 되겠나? 다시 되겠나? 천천히. 이게 이거는 나가고 나서 다 까먹는 거라서 머리 아파. 십 번.
<clears throat> 잘 안 보이는데 일명 투투라 그래. 투 투. 쓰리 원, 투 원 이렇게 되거든. 근데 곱셈공식 자체가 완전 제곱식 아니면 있잖아요. 합차공식 거의 주로 이용되는 거거든. 너무 부담 갖지 마. 몇 개 없단 말이야. 몇 개. 알겠니? 없어. 몇 개 없어. 요런 유형은 네가 잘 돼야 돼. 말 그대로 계속 시각이야. 시각. 그게 보여져야 돼. 아, 이게 이렇게 되겠구나. 그냥 보여져야 돼. 요런 건 조금 생소한데 요거 이제 고일 때서도 아들이 싫어하는 거야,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어느 걸 묶어도 상관없어. 일명 투투라 하거든. 투 앤 투. 왜 그러냐면 이걸 두 개를 묶는 거야. 이 두 개를 묶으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x를 묶으면 y 빼기 일이 있지. 앞에서 연습했는 게 뭐가 있었냐면 y, y 같고 일, 일 같은데 둘이 부호가 다른 거야. 즉 절대값만 같은 거지. 그럴 때는 뭘로 묶어내라? 마이너스로 묶어내라는 게 전 시간에 했던 거야. 전전 시간에. 알겠니? 앞에. 여기 뭐 있어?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이 있지. Y 빼기 일이 있지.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이 있지. 뒤에 거를 뭘로 묶어내면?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일이 되겠지. 됐어? 이제는 치환 안 할 거야. 이제는 치환하지 않을 거야. Y 빼기 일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y 빼기 일을 적고 남는 거야. 일. Y 빼기 일, y 빼기 일 묶어내니까 여기 남았는 거 x 빼기 일. 이렇게 있겠지. Y 빼기 일, y 빼기 일 있으니까 y 빼기 일. 여기 남았는 건 뭐야? x. 여기 뭐 남았어? 마이너스 일만 남았지.
아,
천천히. 음. 갑작스레 중삼이 되는 거하고 똑같아. 알겠지? A여서 이제는 이런 네가 사고를 자꾸 계속해야 돼. 어.
Y 빼기 일을 A로 치환한다. 알겠니? 그러면 식을 다시 쓰면 여기서 A의 X 빼기 A가 된다. 맞니? 그러면 인수분해의 제일 원칙이 뭐니? 공통적으로 곱해진 거를 묶어내라 이랬잖아. 맞지? 그럼 뭘로 묶어야 되겠니? A로 묶어내는 거야. 알겠니? 어. 됐어. 아, 그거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 네 표정을 보니까 이게 네가 안 맞는 거는 건 있어. 그래서 이런 걸 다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예습이라 이거야. 알겠니? 그래서 그걸 조금 니한테 말하는 거고. 욕해보면 몇 개니? 필수 이제 세 개, 세 개밖에 없어. 앞에 이제 하나, 그 다음 필수에 십 번, 필수에 십일 번 하면 세 개만 해오면 되잖아. 어. 그리고 어렵다는 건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고. 알겠니? 이것만 한 세 번씩 계속 적어봐. 어. 시각하고. 근데 이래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돼야 돼. 나는 왜 그럴까 아니라 그냥 연습하면 돼. 자, 음, 이걸 먼저 소개하자. 그러면 굳이 있잖아. 구태여 이거하고 멀리 있는 건 하지 마. 구태여 멀리 있는 건 하지 마. 알겠니? 쓸데없는 고집이야. 문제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하는 게 그냥 중삼식이야. 알겠니? 엑스와이하고 와이하고 묶어내고 이래 돼 있지. 오케이? 그럼 여기 뭘로 묶어낸다? 와이로 묶어내면 x 빼기 일이 있지. 여기 뭐하니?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x 빼기 일이 있지. 동일해지지. 맞지? 그리고 굳이 이런 짓 하지 마. 알겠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중에 학년이 올라가면 선생님 이래도 되는데요. 아, 된다고 그래. 어. 그 두 가지를 이야기해줄게. 딱 문제를 통해서 이야기해줄게. 이래 되는 거야. 그럼 뭐 이러면 됐죠. 이렇게 하면서. 그게 고집이라는 거야. 그게 고집이라는 거야. 알겠니? 시험이라는 것은 내만의 방식으로 푸는 건 아니야. 시간이 걸려서 풀어도 돼. 안 돼. 시간이 제한적이잖아. 맞지? 학교 시험 같은 경우. 그럼 이걸 가지고 오 분, 칠 분 풀면 어, 안 맞다는 말이야. 점수 주는 문제에서는 그냥 있는 그대로 풀어야 된단 말이야. 중학교 때는 상관이 없어. 고등학교 가서 말이야. 이런 게 고집이라 그래, 나는. 뭐, 나는 이렇게 풀고, 아, 이렇게 풀어도 되잖아요, 쌤. 이런 게. 이런 게 고집이라 그런 거야. 알겠니? 어. 순리대로 이런 것들은 있는 그대로 그냥 보는 게 맞아. 근데 그게 아닐 땐 다른 방향으로 턴을 하는 거야. 알겠니? 그게 수학에서 지켜야 되는 흐름, 수순이라는 거지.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걸 이제 고집 피우면 안 돼. 자, 여기서도 두 개, 두 개야.
x제곱으로 묶어주면 y 빼기 이가 있어. 보여야 돼. 뒤에 y 빼기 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있겠니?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얼마야? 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잠깐만 봐봐. <coughs> 여기에 상이고 오늘 삼 좀 쳐. 사는 사 되는 어? 내일 치면 상으로 치고 하고 치고. 수현이도 그래서 수현이 불렀는데? 시간 되는 데까지 현지야. 됐지? Y 빼기 묶어내지? 그럼 남은 건 뭐 남았어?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또 되지? x제곱 마이너스 사는 뭘로 되니? 응? 그게 바로 됐으면 좋겠어. 지금 걸리는 게 뭐냐면 x제곱 빼기 사가 바로 안 나왔다는 거잖아. 그럼 제로밖에 안 된다는 거잖아. 약하다는 거지, 맞지? 안 되는 건 아니고, 맞지? 그럼 x제곱 빼기 사는 x 더하기 x 빼기 이인데 그게 지금 약하면 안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Y 빼기 이로 묶어냈어. 치환하지 않을 거야. Y 빼기 이로 묶어냈어. 그러면 x제곱이 남았고 사가 남았어. x제곱이 남았고 빼기 사가 남았다는 말이야. 맞지? 사가 남았어. 그러면 한번 더하기 하고 한번 빼주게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그래야 되는 거야. 자, 이거는 이제 그래서 이어지는 것들이 이렇게 연결성 있게 이어지잖아. 그건 완전 제곱식하고 합차 공식밖에 없다는 말이야. 알겠니? 여기가 뭐다? x제곱 빼기 사 있잖아. 이거 그지 완전 제곱식은 되거나 아니면 합차 공식밖에 없다 이 말이야. 이렇게 될 수 있는 게. 이걸 다시 더 이렇게 막 여기서 이게 있잖아. 묶어냈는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빼기 십팔 뭐 이런 복잡하게 안 나온다 이 말이야. 알겠니? 그런 형태들이. 이제 이것도 다 시각이야. 다시 처음으로 들어가자. 투 플러스 원이야. 투 앤 투, 투 앤 투. 두 개 두 개 묶으니까 묶여지는 거야. 투 앤 투인데 좀 더 복잡하게 돼 있는 거지. 뭐가 돼 있어? 다시 합차 공식 한 번 더 쓰여지게 되는 투 앤 투야. 됐니? 투 앤 투, 투 앤 투. 쓰리 원, 쓰리 원. 보이니?
아, 예.
선생님 이 말은 기억나지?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육 엑스 구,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이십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 그런 범주를 벗어나지 않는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일. 누구야? x제곱과 마이너스 육 엑스와 더하기 구. 그러면 얘가 x 뭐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에 얼레리 꼴레리 늦지롱 늦지롱. 아까 잘한다 했는 건 취소. 늦다 너. 오케이. 어. 장사꾼이잖아. 그러니까 약을 잘 팔고 있잖아. 많이 나온다 하니까 나와지잖아. 근데 왜 안 오는 거야? 그 다음 뭐야? y제곱. 치환 안 한다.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빼주고. 야, x제곱 마이너스 x 구 y제곱. 조금 전에도 약을 쳤지. 합차 공식 아니면 완전 제곱식 아니면 묶어지는 거 없다고. 주로 이런 형태로 복잡하게 안 나와진다고. 어, 약을 팔면 약을 먹어라. <laughs> 왜 약을 안 먹고 앉았냐. 합차 공식 한 번 더 해주고. 선생님은 그래서 이걸 앞에 거 뒤에 거를 많이 해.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하고 뒤에 걸 더 해준다. 앞에 거에서 뭘 한다? 뒤에 걸 뺀다. 알았냐? 어? 음. 오케이? 자, 그 다음 얘는 그 잠깐 또 기다릴 테니까 이제 여기 다 했어. 요것만 해서 네가 풀고, 어? 요것만 익숙해져서가 알았지? 풀었던 거 두 번, 세 번씩 풀고. 왜냐면 오늘 풀고 요게 뭐냐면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라고 항상 십 년, 이십 년 동안 다들 여기가 아들 다 안 돼서 시험 기간에 다시 보는 게야. 뭐 지금 니 해놓으면 되잖아. 손에 익숙하면 되잖아. 그 내일 또 다시 한번 보고 내일 들어와 시험 쳐야 돼.
네.
알았지? 내가 여기까지 시험 칠 거야. 처음부터. 많이 틀리면 알아서 해라. 어. 이, 이 중앙에다 써 코끼리 코도 올 거다. 자, 보여야 돼. 보이니? 뭔데?
어, 네.
안 보이면서 보인다고?
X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뭐?
괄호치고 제곱이.
뭐야? 표현들 해봐. x 마이너스 이에 괄호치고 제곱. 완전 제곱이라 했잖아. <coughs> 안 보이지롱?
아, 아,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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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뭐 있을까 하면서 이래 진행되는 거야. 그럼 이거 뭐야?
이와이.
뭐 어떻게 처음부터 또, 또 내가 원하는 대답을 해봐봐. 일 마이너스 뭐야?
음, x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
어. 아, 긴장하고 있구나. 이런 질문에 당황하는구나. x 마이너스 이와이의 완전 제곱이라 해야지. 틀렸지? 이 친구야. 맞지? 어. 약을 팔았다. 다들 안 된다고 알겠지? 그럼 미리 해놓으면 되겠지? 그것도 뭐야? 합차 공식으로 진행되는 거 알겠니? 합차 공식. 오케이? 합차 공식이잖아. 일의 제곱에서 뭐의 제곱을 빼주는 거. 아니 봐봐. 인수분해가 되라고 돼 해놨잖아. 맞지? 그럼 될 거 아니야, 인수분해가. 맞지? 식과 식의 곱으로 될 거 아이가? 근데 제곱이 나와 있어. 그럼 합차 공식 뭐 돼 있나? 완전 제곱식 하려고 하면 항이 몇 개 있어야 돼 있노? 세 개 있어야지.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야 완전 제곱식이 되지. 맞나? 그래. 조금만 자꾸 생각을 해. 어, 그래 고등학교 가지. 아, 근데 인수분해 된다 해놨잖아. 근데 항이 두 개밖에 없잖아. 합차 공식 말고 뭐가 있어? 안 되지? 그래서 한번 더해주자. 한번 빼주자. 이 부호 조심. 나 한 번씩 보면 맨날 실수가 틀려. 부호 조심해줘야 돼. 앞에 거와 뒤에 거를 한 번 더 해준다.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니까 부호가 반대로 되는 거야. 이거는 형이 고민해. 다시 안 지울 거야. 눈빛을 보면 잘 안 되는 눈빛인데. 알았지? 응. 요거 먼저 다시 풀어봐. 오케이? 똑같은 거. 아니면 밑에 거 두 개하고 나는 맞출래. 이것도 지난주처럼 어? 막 목요일에 풀고 이러면 다 잊어버린다. 이거는. 알겠지? 이런 건 다 잊어버려서 안 돼. 그래서 무조건 오늘이나, 일단 오늘은 선생님이 가르쳐 줄게. 요거를 먼저 익숙해져. 그래서 시각을 먼저 길어지고, 아, 이래 하면 되는, 이러면 돼. 익숙해져. 오케이? 근데 오늘 풀면 제일 좋은데, 오늘 또 니 같은 경우는 스타일이 어떠냐면, 잠깐만.